자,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정보왕박사 라디오입니다.
긴급 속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월부터 신청하는 원금의 네 배까지 지원하는 정부지원 적금통장 신청이 시작되는데요. 예를 들어 본인 십만 원 저축 시에 삼십만 원을 정부에서 지원해 만기 시 총 천사백사십만 원을 만들어주는 통장도 있고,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지원금 십만 원을 입금해주는 다른 정부지원 통장들도 있는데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꼭 눌러주세요.
가장 먼저 희망저축계좌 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희망저축계좌 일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급여, 의료급여 수급자가 지원 대상이며, 지원금액으로는 삼 년 동안 본인이 매월 본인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에서 지원금 삼십만 원을 추가 적립해주고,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에 정부지원금 근로소득장려금 천팔십만 원을 합하면 만기 시 합계 천사백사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. 그리고 중요사항으로는 통장 가입기간 동안 삼 년간 근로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삼 년 후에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에서 탈수급하는 조건으로 만기 지급금액이 지급됩니다. 다음 희망저축계좌 이입니다. 희망저축계좌 이 지원 대상으로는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일하는 주거급여, 교육급여 수급가구 및 차상위 계층이 지원 대상이며, 본인이 매월 십만 원 저축 시에 정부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하며 삼 년 만기 시 본인 저축액 삼백육십만 원과 정부지원금 삼백육십만 원을 일 대일로 매칭되어 삼 년 만기 시 최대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지원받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사항으로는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와 지원금 사용연도 증빙 시에 근로소득장려금이 월 십만 원 추가 적립되며 삼 년 만기 시 칠백이십만 원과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기간은 희망저축계좌 일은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, 희망저축계좌 이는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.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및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원금의 네 배를 지급하는 정부의 자산형성 지원 사업인 적금 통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저소득 취약계층, 차상위 계층에게 지급하는데요. 정부지원 적금 통장인 대박통장들이 나왔으니 유의사항 잘 확인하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긴급특보로 알려드렸습니다.
앞으로 여러가지 정보 많이 전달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